예. 과연 아유. 아, 좋다. 오, 좋다. 이야! 아. 요! 이야! <laughs> 와. 오, 좋다. 오. 요. 7초, 7초. 5, 4, 3, 2. 우와! <laughs> 요! 아유! 요! 아이구야. 요! 이야! 나이스 패스! 요! 나이스! <laughs> 놀린다, 놀린다. 아, 아까운데? 아유! 아, 오늘 슛이 안 좋네. 아, 이런 씨. 조심해, 조심해. 안 뺏겨야 돼요. 8, 오잉? <laughs> 뭐, 왜 이래, 오늘 골대가. <laughs> 어! 이야! 아유. 어, 좋았다. 아유야. 아유. 우와. 이야. 아, 아까워. 나이스 패스. 요, 아이고. 괜찮아, 괜찮아. 끝까지, 끝까지. 아, 아깝다, 아깝다. <laughs> 재밌게 잘하네. 아이고. 아니, 요판은 림이 그냥 다 거절하네, 공을. 와. 씨. 그러니까 아까는 잘 들어갔는데. 아. 너예! Good shot, good shot! 요! 요! 야!
일곱 개, 일곱 개.
요, good! 요! 시간 안 끌고?
아이고. 어이구. 과연, 과연, 이야! 우와. <laughs> 찍었어, 찍었어. <laughs> 한 번 더, 하나 더. 이야! 아, 넣었어야지. 아. <laughs> 나이스 패! 아, 잘한다. 요, 요. 요. 뚫었다, 뚫었다. 과연! 이야!
다섯 개, 다섯 개.
이번에는 하나! 요! 슈! 아. <laughs> 아. 아깝다, 아깝다. And one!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보기 좋아. 아, 보기 좋아.
아, 진짜 쉽지 않다, 저요.
아, 재밌다.